대학원에 다닐 때 모로코에 일을 다녀온 친구가 모로칸 민트티를 사다 줬었는데 입맛에 맞아 그때부터 지금까지 즐겨 마시고 있다. 오늘은 아침 일이 없는 날이라 남편 아침으로 참치 주먹밥을 싸려고 한다. 이것저것 아침 메뉴를 다양하게 시도해보다가 요즘에는 제풀에 지쳐 참치 주먹밥만 해준다. 사실 참치 주먹밥이 제일 반응이 좋았다. 라고 합리화를 해본다. 이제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뜬 눈으로 만들어도 십오 분 컷이다. 사무실에서 한 입에 쏙 먹을 수 있는 크기로 만들어서 하나씩 랩으로 싸준다. 나머지 공간은 늘 과일로 채워준다. 오랜만에 남편과 점심을 같이 먹기로 했다. 날이 따뜻해진 이후로는 거의 자전거를 타고 다닌다. 츠케멘으로 유명한 일식집이다. 큼직큼직한 일도 끝났겠다. 오월달에는 꼭 휴식을 취하자고 다짐했다. 책도 읽고 신문도 읽고 불어 공부도 좀 더 할 생각이다.
남편은 수업을 들으러 학교에 갔고 일할 거리와 책을 들고 카페에 왔다. 다음 달 독서 모임은 아직 한참이나 남았는데 엘레나 페란테의 나폴리 사부작 중 이 권을 읽기 시작했다. 너무 재밌어서 멈출 수가 없다. 그냥 읽어버리는 수밖에. 독서 모임에서 뭐라도 얘기해야 하니 잊어버리지 않게 조금씩 메모를 해놓는다. 보아하니 두 번씩 읽고 오는 분들도 계셔서 결국에는 요즘 두 번째로 다시 읽고 있지만 읽은 지 얼마 안 돼서 다시 읽는데도 재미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다. 남편 수업 끝날 시간에 맞춰 학교로 간다. 오늘 저녁은 로컬 느낌 낭낭한 국수집이다.
속도를 높이겠다.
여섯 시가 안 돼서 도착했는데 이미 줄이 꽤 길었다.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플로 인기 메뉴 뭔지 한번 봐주고
곱창면.
여기 대표
다른 사람들이 먹는 것도 스캔한다. 주문하면 저렇게 쟁반에 들고 번호를 막 부르신다. 중국은 한국이랑 다르게 인원수가 적으면 합석하는 문화가 있다. 또 모르는 사람한테 말도 잘 건다.
하나씩 나오는구나.
육육영.
서빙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친절하다.
咸毛。
깜빡하고 머리끈을 가지고 오지 않았는데 아주머니 한 분이 씩 웃으면서 머리끈을 건네주셨다. 그 웃음이 귀여우면서도 뭔가 은밀해서 처음에는 사야 되는 건가 생각했는데 그냥 주시는
무료로 줘.
아,
거였다.
아, 비빔면.
볶진 않았지, 그지?
어,
왜?
맞는 말이어서.
이거 야채랑 볶은 거 같아, 콩이랑.
어, 이 채소가 뭐지? 아, 어. 아, 국물이 아니구나.
나는 늘 일 등 메뉴를 시켜본다.
이것도 비빔면이구나.
국물 유무를 선택할 수 있는데 주문할 때 아주머니가 국물 없는 게 맛있다고 하셔서 국물 없는 걸로 주문했다.
맛있겠다. 양이 많아. 이 면을 어떻게, 어떻게 추가하지? 어.
국수 추가가 무료라는데 추가가 필요해 보이지 않을 만큼 양이 많다.
아, 선택할 수 있는 거야?
아무래도 간이 많이 들어가 있어 맛과 향이 조금 센 편이다.
그니까.
나는 향이 워낙 강한 편인지라 입맛에 맞았다. 남편은 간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 본인께 더 맛있단다. 그리고 사이드 디시로 시킨 돈가스. 국수집에는 흔히 이런 돈가스를 같이 파는 것 같다. 조금만 더 더워져도 이제는 밖에서 먹기 힘들어질 것 같다. 여름이다. 점심 먹고 남편은 잠에 취해버렸고 뭔가 심심해진 나는 혼자 밖에 바람을 쐬러 나왔다. 버블티 사러 코코에 갔는데 날이 더워지자 코코넛 음료가 나왔다. 여름이 되자 마트와 과일 가게에 코코넛이 널려있다. 건강 생각하면 코코넛을 먹어야겠지만 코코넛 과육이 들어간 이 음료 너무 맛있다. 한 시간 동안 멍도 때리고 사람 구경도 했다. 오늘의 이동수단 역시 자전거다. 우리가 선택해서 온 중국은 아니지만 이왕 왔으니 새로운 것도 보고 중국의 다양한 음식도 맛보자는 생각이다. 오늘은 양꼬치 프랜차이즈점에 왔다. 한국의 양꼬치집은 정말 양꼬치만 파는데 중국 양꼬치집에는 다양한 재료가 꼬치로 나온다.
아, 아, 그리고 기름이 떨어지는데 바로 아래 안. 좋다. 이거 진짜 편하다. 어.
중국에 오기 전에는 로컬 맛집에 자주 가야지 생각했는데 막상 중국에 오니 왜 사람들이 프랜차이즈를 좋아하는지 알겠다. 이제껏 먹은 꼬치집 중 꼬치만 봤을 때는 여기가 제일 맛있었다. 양탕도 시켰다. 여기는 자기 입맛에 맞게 재료를 직접 넣는 방식인데 다 넣어도 우리 입맛에는 슴슴했다.
누구에게도 미움받고 싶어하지 않는 보급형 양탕 느낌이랄까. 빵을 굽다가 태워 먹었는데 감사하게도 새로 또 주셨다.
오. 아이고, 빵 바삭바삭해. 음.
Honestly, I shouldn't. Caught up in my feelings, messed up and I'm sprung. Something in your smile that it makes me wanna come.